하고 고개를 딱 숙이시고, 어 이게 티 식스, 티 식스, 티 세븐 쪽에 교정할 때 하는 건데, 어 보통은 보통 그 엎드려서 많이 하잖아요. 엎드려서 치는 걸 많이 하는데, 이런 경우에 이게 dog 테크닉이라고 해서 새로운 방법이에요. 이게 앉아서 하는 dog 테크닉인데, 이 상태에서 편안하게 계시고, 자, 잡고 딱 잡은 상태에서, 자, 여기서 회전이 들어가요. 회전이 들어가서 여기 약간 틸팅 한 상태에서 다시 들어가고 팅으로 들어가고 팅으로 이 상태에서 들어가죠. 이렇게 하는데, 이게 되게 좋은 게 우리가 보통 그냥 이렇게 뒤로 빵에 하는 거랑 다르게 특히 요건 방향을 정할 수가 있어요. 만약에 이쪽 눌렀거나 이쪽 같이 눌렀는데 오른쪽 왼쪽을 비교할 수 있잖아요. 근데 만약에 이쪽을 넣었는데 막 잘 안 들어간다, 이쪽을 눌렀는데 잘 안 들어간다, 방향을 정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쪽에 지-, 들어갈 때 잘 안 들어갈 때는 회전 위쪽으로 해서 약간 틸팅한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여기 티 식스, 티 세븐에 가슴을 대는 상태에서 빵 하면은 정확하게 이쪽 들어가는 거예요. 보통 우리가, 어, 보통 그 바깥에서 thorax 테크닉 할 때는 그냥 뒤에서 위로 밀었잖아요. 그러면 물론 아래 위로 딱 펼쳐주는 그런 효과는 있지만 디테일하게 방향을 정할 수는 없거든요. 근데 이건 회전할 수 있는 거. 그래서 만약에 이쪽에서 이쪽으로 들어가고 싶다. 그럼 돌린 상태에서 이쪽으로 틸팅한 상태에서, 아, 너무 좁은데? <laughs> 너무 넓어서 이 상태에서 뽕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결국은 방향을 정할 수 있다는 거. 나중에 한번 연습 한번 해보세요. 보통 우리가 그냥 이렇게 빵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이게 하나하나 테크닉을 정할 수 있다는 거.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자, 그냥 한번 해보세요. 어떤 느낌이세요? 좀 더 뒤로 와봐요. 자, 이 상태에서 보통 할 때는 그냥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, 특히 이런 거는 보통 환자들이 되게 어깨 아플 거나 어깨가 아픈 사람들 뒤로, 원래 보통 할 때는 뒤로 하잖아요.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딱 해가지고 손 깍지 끼세요 해가지고 숙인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보통 이렇게 붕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근데 이렇게 할 때 어깨가 아픈 사람들이 이렇게 못해요. 이런 경우에 이렇게 편안하게 잡은 상태에서 만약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안 들어간 상태이다. 그러면 티 식스, 티 세븐에서 이쪽으로 들어가고 싶다. 방향을 정해서 상태에서 잡은 상태에서 고개 딱 숙이시고 상태에서 자, 로테이션, 로테이션, 다시 tilting, 로테이션, tilting. Barrier 느껴질 때 빵! 다시. 아팠어요?
아, 아니요.
괜찮았죠? 편안하게 다시 이 상태에서 다시 잡고요. 이 상태에서 잡고, 자, 로테이션, tilting, 로테이션, tilting, 로테이션, tilting 상태에서 음, 들어갔어요.
<laughs> 무슨 말인지 알겠죠?
네.
그래서 보통은 이게 밑에서 위로 빵 치는 이런 식으로 많이 하는데, 이런 식으로 하면은 힘도 별로 안 들어요. 오히려 힘도 별로 안 들고, 보통 이 당길 때는 밑에서 위로 빵 치는 이런 게 있었어야 되는데, 이건 오히려 그냥 회전하고 틸팅하고 회전하고 틸팅하고 배리어 딱 걸린 상태에서 그냥 톡 당기면 그대로 빡 딱 걸려요. 우리 교정하는 것도 마찬가지죠. 교정하는 것도 빵 하는 것보다는 배리어에 가서 마지막에 탁 꺾으면 바로 딱 들어가잖아요. 그랑 똑같은 원리. 그래서 이 테크닉을 한번 연습을 해보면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들어간 거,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들어간 거 되게 좋은 테크닉이에요. 엎드려 볼게요. 그래서 또 하나 알려주면, 그래서 이제는 교정을 할 때, 어, 정확하게 걸리는 부분을 찾아서 들어가는 거. 그래서 보통 그런데 씨 세븐 티원이다, 그죠? 음. 요렇게 들어가 보고, 요렇게 들어가 보고. 그래서 뭐 지금 요게, 요게 더 걸리거든요. 느끼세요? 여기, 응, 여기가 딱 걸리는 게 느껴져요.
네.
그래서 이거 어떻게 들어가느냐. 어, 보통 우리가 그냥 붕 들어가는데, 이게 들어가는 걸 정확하게 잡고 하고 싶다 그러면 잡은 상태에서 딱 잡고 고개를 보여주고 할 테니까 여기 씨 세븐 딱 잡은 상태에서 딱 걸렸단 말이야.
네.
걸린 상태에서 자, 머리를 이렇게 딱 잡은 상태, 얼굴 귀는 막지 말고 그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뺨 들어가는 거야. 자, 그러면은 여기 씨 세븐만 오른쪽으로 보낼 수 있는 거죠. 지금 resistance가 있는 거니까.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골라서 들어갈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이 상태에서 만약에 씨 세븐 내려오면서 하나씩 하나씩 만졌는데, 만질 때는 위에서 만지는 게 좋아요. 위에서 만져서 좌우로 밀어주는 거죠. 좌우로 밀어주다가 환자가 또 여기 막 계속 아프다는 사람도 있어요. 그 사람들 딱 걸었을 때 여기가 안 가요. 여기 딱 걸린 사람이 있거든요. 그런 사람들은 진짜 specific하게 여기만 딱 잡아서, 여기 딱 잡아서 잡은 상태에서 손 가운데를 여기 딱 잡은 상태, 얘는 이쪽, 얘는 이쪽을 밀고 얘는 이쪽을 하는 거예요. 이 상태에서 편안하게 하면서 빡 들어가요. 이렇게 숨, 숨 내쉴 때 숨 들으시고 후 끝까지 갔을 때 빰 들어가요. 알겠죠? 이런 식으로 specific하게 들어갈 수 있는 거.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